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전세계 각종 군사안보 소식 전해드리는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흥미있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과 인도가 이십일일 육 차 군단장급 회담을 열고 두 나라 간의 국경에 해당하는 실질 통제선 인근 분쟁 지역에 더 이상의 병력을 추가로 투입하지 말자는 합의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은 이 합의 직후에 해당 지역에 대규모 포병 부대를 전개시켰습니다. 중국과 인도가 구월 이십일일 육 차 군단장급 회담에서 국경 지역에 더 이상의 추가 병력 투입을 중단하는 데 합의했다고 우첸 중국 국방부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우 대변인은 양국이 소통하며 전방 병력 증원을 중단하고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는 어떤 행동도 피하기로 합의했다 라면서 칠 차 회담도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개최하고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국방부 대변인의 발표 직후에 중국군은 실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 행동은 인도와의 합의대로 병력을 물리고 평화적 해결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추가 병력 투입과 대규모 무력 시위였습니다. 완전히 뒤통수를 친 겁니다. 중국 관영 환구시보는 구월 이십삼일 제칠십칠 합성여단의 포병이 사천오백 미터 서부 고원지대에서 대규모 화력 투사 훈련을 실시했다 라면서 마흔일곱 개 표적이 동시에 파괴됐다 라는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칠십칠 합성여단은 최근 인도와의 국경 분쟁에 대비해 라다크 인근 지역에 전진 배치된 부대인데요. 역시 중국 공산당의 주장은 그들의 주장과 정반대로 해석하는 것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 아니, 군단장급 회의 해가지고 더 이상의 병력 투입하지 말고 그리고 더 이상 긴장 조성하는 행위 하지 말자라고 했는데, 그래 놓고 바로 포병부대 대규모로 동원해가지고 마흔일곱 개 표적에 대한 사격을 일제히 사격해서 마흔일곱 개 표적을 동시에 섬멸하는 이 훈련 영상을 공개를 했어요. 물론 이 훈련이 이 군단장급 회의를 했던 이십일일보다 이전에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이전에 했으면 한 거지, 그걸 이십삼일 날 분명히 긴장 조성하는 행위 하지 말자라고 해놓고 이렇게 공개를 한다는 것은 인도를 완전히 물먹이는 것이죠. 니들이 뭐 그러든지 말든지 우리는 이렇게 마흔일곱 개 표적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이런 포병을 여기 지금 갖다 놨어. 까불지 마. 이제 이런, 어, 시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영상 보면 뭐 여기에서도, 어, 당연히 또 이 자주포가, 에, 제대로 쏘고 나서 딱 그 차체를 잡아주지 못하고 완전 댄싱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도대체 이렇게 해서 연발 사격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참 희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공산당과의 공산당, 뭐 자꾸 공산당 공산당 그러면은 뭐 예전 뭐 냉전시대 이야기하냐라고 하는데 중국은 엄연히 공산당입니다. 중국 공산당 아닙니까? 공산당하고 하는 회의는 절대 믿지 마라 하는, 어, 그 진리 다시 한 번 더 깨우쳐 줄 수 있고, 인도가 당연히 여기에 불쾌한 반응을 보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라팔 전투기 추가 투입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바로 그냥, 어, 초기하는 거 공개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뒤통수 때리는 게 이것뿐만 아니고 결정판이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군단장 회의, 그 추가 병력 투입하지 말자, 그리고 긴장 조성 행위 하지 말자라고 했던 육 차 군단장 회의 이후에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의 도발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이 인도와 고위급 회의 직후 서부 국경 지역에 삼백 밀리미터의 대구경 다련장 로켓을 추가로 배치하며 화력을 대폭 증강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중국이 서부 국경 지역에 최신형 삼백 밀리미터 다련장 로켓인 PHL-03을 최소 한 개 포대 이상 전진 배치했다고 아미 리코그니션 등 주요 매체가 현지 시각 이십이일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중국 측 선전 매체 이십일일 업로드된 영상을 외신들이 보도한 것인데요. 해당 영상에서는 최소 여섯 대의 PHL-03 다련장 로켓이 탄약 보급 차량으로부터 로켓탄을 보급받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중국군에서는 공삼식 원정 화전포로 불리는 이 로켓은 러시아의 스멜치 다련장 로켓을 데드 카피한 버전인데요. 기본탄은 백 킬로미터, 사거리 연장탄은 백오십 킬로미터 거리까지 탄두 중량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의 삼백 밀리미터 유도 로켓 열두 발을 날려보낼 수 있는 강력한 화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로켓은 기존에 중국이 서부 지역에 배치한 재래식 포병 화기와는 차원이 다른 화력을 갖춘 광역 제압 무기인데요. 중국이 이런 무기를 서부 전선에 전진 배치한 것이 이번이 처음입니다. 중국군은 이 무기를 라다크 인근에 배치한 것은 인도와의 군단장급 고위회담을 끝낸 직후인 이십이일이었는데요. 지금까지 여러 차례 병력을 물리, 물리자고 합의하면서 뒤로는 대규모 군사력을 전진 배치하는 중국의 모습을 보면서 역시 공산당과는 협상한 것이 아니다 라는 터너 조이 제독의 경고가 다시금 와닿습니다. 러시아가 개발한 뭐 최강의 다련장 로켓 스멜치 삼백 밀리미터 스멜치 다련장 로켓이 있는데 그걸 이제 데드 카피해서 중국이 공삼식 원정 화전포라고 이름을 붙여서 만들었어요. 삼백 밀리미터 다련장 로켓인데 열두 발 십이 연장입니다. 이걸 그냥 일시에 쏴버리는, 북한 말로는 방사포죠. 그래서 이건데 이게 얼마나 강력한 위력이냐. 유도 로켓이에요.
유도가 됩니다. 그런데 탄두 중량이 무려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이에요. 이게 얼마나 강력한 거냐? 우리 해군 군함에 장착되어 있는 하푼 함대함 미사일, 그 탄두 중량이 이백이십칠 킬로그램이에요. 또 우리 한국 공군의 최강의 전투기 에프 십오 케이가 장착하는 슬램 이알 미사일, 장거리 공대지 순항 미사일이죠. 이백칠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그 장거리 공대지 순항 미사일인 슬램 이알의 탄두 중량도 역시 이백이십칠 킬로그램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이니까 그 슬램 이알 열두 발을 그냥 한 묶음 그냥 날려버리는 이런 화력이니까 엄청난 거죠. 그런데 사진에 보이기에 이게 최소 여섯 대가 지금 탄약 보급을 받고 있는 사진을 공개하면서 지금 이 지역에 배치했다 라고 공개했는데, 그 공개한 날짜가 바로 군단장급 회의를, 어, 구월 이십일일 날 해서 더 이상 추가 병력 전력 배치하지 말고 그리고 긴장 조성 행위, 행위하지 말자라고 했던 육 차 회의, 그 다음날 구월 이십이일 날 이렇게 배치했고 그 사진을 공개를 했어요. 군단장급 회의 그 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뒤통수를 눈이 튀어나도록 세게 때린 거 아닌가 싶은데요. 어, 참고로 이 위력이 어느 정도 되냐? 그럼 우리 한국 육군이 지금 뭐 개발해서, 어, 장비해 나가고 있는 천무, 우리 국산이죠. 천무 다련장 로켓이 어, 정말 뭐 가격도 싸고 굉장히 좋다라고는 하지만 위력면에 있어서는 사실 이 스멜치보다 좀 떨어집니다. 왜냐? 우리 참, 천무 다련장 로켓 같은 경우는 유도 버전이 있고 무유도 버전이 있는데, 유도 버전 같은 경우는 유도 키트하고 이제 이런 게 좀 들어가야 되고 사거리 조금 길게 하고 하니까 탄도 중량이 구십 킬로그램이에요. 그런데 무유도 버전은 백이십 킬로그램이에요. 그런데 이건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이죠. 그런데 유도가 또 돼요. 그러니까 우리 천무 유도 버전보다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의 화력, 그리고 무유도 버전보다 두 배 이상의 화력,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 이 위력을 얼마나 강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엄청난 무지막지한 포병을, 어, 연속 전개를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사실은 이 스메르치 공삼식 원정 화전포를 배치하고 그 사진을 공개하고 제가 첫 번째 소식에서 알려드렸던 대규모 포병 화력 훈련 마흔일곱 군데를 동시에 타격하는 이 훈련을 그 다음 날인 이십삼 일 날 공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군단장 회의 웃기지 마라 라는, 어, 그런 사인이 되겠죠. 아니 이럴 거면 군단장 회의를 왜 하는지, 아무 의미 없는 군단장 회의 하지 말고 자꾸 이럴 거면 그냥 한번 붙어보는 것은 어떨까. 과연 누가 센지, 그리고 인도의 라팔은 어느 정도 능력을 보여줄지 저도 사실 궁금하거든요. 궁금합니다. 회담 지키려면 하고 지키지 말 것 같으면 하지 말든지. 이 터너조이 제독, 바로 육이오 때 중국 중공과 북한하고 같이 휴전 협정을 했던 그 우리 수석 대표 아니겠습니까? 터너조이 제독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공산당하고는 협상을 할 수가 없다. 아, 왜? 맨날 거짓말만 하니까. 그 터너조이 제독의 금언 우리 다시 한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